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79장 찬양합니다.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내 마음속에 그리워볼 때 하늘의 별 울려 퍼지는 데서 주님의 권능 우주에 찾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습속이나 험한 골짜기에서 지저귀는 저 새소리들과 고요하게 흐르는 시냇물을 주님의 솜씨 노래하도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 하나님 독생자 아낌없이 우리를 위해 보내주셨네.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신 주 내 모든 죄를 대속하셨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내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올 때 저 천국으로 날 인도하리. 나 겸손히 엎드려 경배하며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라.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원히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원히 찬양하네. 아멘. 오늘도 한 날을 선물로 허락해 주셨사오니 감사를 드립니다. 말씀에 합당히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시고 에녹과 같이 주님을 기쁘게 하시는 자리에 서게 도와주시옵소서. 자녀들을 축복합니다. 가정사를 돌봐주시옵시고 평안의 길, 믿음의 길로 인도받게 도와주시옵소서. 교회를 복주시옵시사 영생 얻기에 작정된 자들이 열린 문을 통해서 빈자리를 채워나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민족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시고 저 북녘 땅지에서 울부짖는 성도들의 기도가 주님 앞에 상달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새벽도 말씀하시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시편 40장 5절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행하신 기적이 많고 우리를 향하신 주의 생각도 많아 누구도 주와 견줄 수가 없나이다. 내가 널리 알려 말하고자 하나 너무 많아 그 수를 셀 수도 없나이다. 아멘. 네, 주님의 행하시는 일이 맞습니다. 우리를 또 살다 보면 어려운 일을 지나고 다 지나고 보면 주님이 맞습니다. 네, 주님이 맞으시는 거예요. 주님이 하시는 일을 말로 다 헤아릴 수 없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오늘 보니까 기적이 많고, 여기 기적이 많고 써 있어요. 이 기적이라고 하는 것은요, 놀랍다, 그야말로 멋지다, 경이롭다 이런 거예요. 여호와께서 능치 못한 일이 있겠느냐? 사라를 잉태시키실 때 말씀하신 거예요. 마리아가 잉태되는 것도 똑같습니다. 그죠? 아니, 사라의 태는 죽어 있었고 마리아는 처녀예요. 그런데 잉태했어요. 같은 관계입니다. 그 말씀이 기묘자라 모사라 할 때 이사야서 9장 6절 한 아기 한 아들 같은 맥락에 있어요. 이런 것들을 다 찬양하고 찬양해도 뭐 시간이 없다는 얘기예요. 말하고 선포할 수 있는 시간이 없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 부활, 찬양, 새 노래, 끝이 없다는 얘기예요. 끝이 없어요. 그래서 오 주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행하신 놀라운 일들이 많습니다. 이렇게 써 있어요. 예. 나의 하나님이여 주의 행하신 일이 하면서 이렇게 하나님 앞에 찬양을 드립니다. 이것은 아벤 에즈라가 올바르게 지적한 바와 같이 시편 40장 3절에서 메시아의 입과 그에게 드려진 새 노래의 일부 내용입니다. 예수님께서도 형제들 중에 찬양을 올려드린다고 하셨어요. 또 우리들이 주님 앞에 새 노래를 부를 겁니다. 시편 40장 3절 새 노래 곧 우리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내 입에 두셨으니 많은 사람이 보고 두려워하여 여호와를 의지하리로다. 제가 한참 말씀드렸어요. 이 말씀이 시편 33장 3절과 연결되고 시편 33장 3절은 40장 3절과 계시록 5장 9절과 14장 3절이 다 연결되어 있어요. 계시록까지 다 여기서 보니까 하늘나라까지 다 보이네요.
이 찬양과 하늘에서 드려지는 찬양은 다르지 않다 했어요. 찬양이 다르면 그 영이 다른 거죠. 네? 찬양이 다르면 영이 다른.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어린 양과 하나님께 있도다. 하늘에서 드려지는 찬양이 여기에서도 똑같이 드려집니다. 청소년들 집회할 때 오면 막 눈물 흘리면서 뜨거워서 찬양하는데, 제가 볼 땐 조금 마음이 좀 한쪽이 좀 아쉬운 것이 정말 말씀으로 뜨거워졌으면 좋겠다. 그것이 없으니까 빨리 불은 달아오는데, 예, 불은 달아오르는데 빨리 꺼져 보이는 거예요. 지구력이 없는 거예요. 한국 사람들의 근성의 그 단점이 있죠. 지구력, 은근과 끈기, 이게 부족한 거예요. 기도 생활해도 뭐 문제 있을 때만 오고 해결되면 싹 다 달아나 버리고, 이건요 정상적인 기도 생활이 아닙니다. 그래서 작정이라고 하는 걸 빼버리는 거예요. 우리는 그냥 기도요. 그냥 계속. 예, 빼지 않고 기도하는 거예요. 무슨 특별한 것도 아니고 그냥. 어떤 사람은 그런 얘기 뭐 특별하지 않아서 뭐 특별한 기도 안 나온다 이때야. 예. 새 노래로 그를 노래하며 즐거운 소리로 아름답게 연주할지어다. 그들이 새 노래를 불러 이르되 두루마리를 가지시고 그 인봉을 떼기에 합당하시도다. 일찍이 죽임을 당하사 각 족속과 방언과 백성과 나라 가운데서 사람들을 피로 사서 하나님께 드리셨다 했어요. 여기 보니까 이것은 모든 민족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을 것이다 라고 할 때 모든 민족이 어떻게 나왔어요? 각 족속과 방언과 백성과 나라. 이게 모든 민족이에요. 그게 열방이에요, 이게. 그 열방 가운데 한 민족이 들어가 있어요? 안 들어가 있어요? 들어가 있습니다. 거기에 내가 있어요? 없어요? 있습니다. 피로 사서 하나님께 드리시고. 그래서 내 인생은 나의 것이 아니라 그랬죠? 그들로 우리 하나님 앞에서 나라와 제사장들을 삼으셨으니 그들이 땅에서 왕노릇하리로다. 얼마나 감사한 거예요. 깨달으면 감사, 깨닫지 못하면 그게 뭔 말이에요? 이거예요. 예? 깨달으면 감사, 충성, 헌신. 깨닫지 못하면 그게 뭐예요, 이거? 한번 해봐, 이거요. 그렇게 되면 안 되는 거예요. 예? 계시록 14장 3절 그들이 보좌 앞과 네 생물과 장로들 앞에서 새 노래를 부르니, 다 새 노래예요. 이 지금 본문의 말씀이 그 새 노래 중에 한 내용이라니까요. 아니, 주의 기적이 많고, 예? 정말, 예? 주를 향하신, 우리를 향하신 주의 생각도 많아 누구도 주와 견줄 수 없나이다. 우리를 향하신 주님의 생각이 너무나 세밀하고 디테일한데 우리는 헤아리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그냥 불편해. 그냥 불평하고 원망하고. 예. 새 노래를 부르니 땅에서 속량함을 받은 14만 4천 밖에는 이 노래를 배울 자가 없더라. 아, 속량함을 받아야 이 노래를 배울 수 있구나. 예수 믿어야 이 찬양을 올려드릴 수 있구나. 79장 옛날 성경책 찬송은 40장이에요. 제가 맨 처음에 여의도 순복음교회 갔을 때 말씀도 몰라, 교회도 몰라, 예? 자리하는데 뭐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찬양하는데 왜 이렇게 눈물이 나오는 거야? 갑자기 막 눈물샘이 터져가지고 말이에요. 주체를 못 해갔어요. 20대 초반에 고등학교 졸업하고 재수하려고 준비하고 있을 때 눈물이 터져 나오는데요. 아, 뭔가 있구나, 있어. 있긴 있어. 그러다가 이제 군대 가서 사무실에서 성경책 그 골방에서 보다가 예수님 만난 거예요. 그러다가 예수님 만난 거예요. 간증이라고 하는 것은 보편적이지 않습니다. 특수한 겁니다. 저에게만 해당되는 거예요. 우리 성도님들, 권사님들은 어떠한 방식으로 주님 앞에 나왔는지는 모르겠어요. 저는 그렇게 해서 주님 앞에 나왔어요. 이 사람들은 여자와 더불어 더럽히지 아니하고 순결한 자라. 어린 양이 어디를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자며 사람 가운데 속량을 받아 처음 익은 열매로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속한 자들이니 속량함을 받은 자들이 새 노래를 부를 수 있고 그 입에 거짓말이 없고 흠이 없는 자들이라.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일까요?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 있나니 그들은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에 대한 믿음을 지키는 자이라. 계명과 믿음은 충돌하는 개념이 아니기 때문에 주일날 우리가 십계명을 합독하는 겁니다. 낮 예배 때, 일부 예배 때는 못해요. 다 격식을 못 차려요. 낮 예배 때는 십계명을 합독합니다. 그 들을 수 있는 결단력도 한번 가져보세요. 영이 여자에게 분노하여 돌아가서 여자의 남은 자손 곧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과 더불어 싸우려고 바다 모래 위에 서 있더라. 그러니까요, 영도요, 계명 지키지 않는 인사들은 야, 가서 젖이나 먹고 오라고 그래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어요? 말씀을 안 지키는데 아이고 그래 너는 그냥 여행이나 가고 그냥 등산이나 가고 낚시나 가고 친구나 만나고 그래. 에? 어쩌다 한번 교회가 어쩌다 이런 사람들은요, 이건 대상도 아니야. 싸움의 대상도 아니야. 오로지 말씀만 붙잡고 그냥 이를 두둑두둑 갈면서, 에? 헌신의 자리에서 흔들림 없이 이런 사람들에게 시험이 강력하게 옵니다. 에? 기도생활 제대로 해보려고 하세요. 시험이 와요 안 와요? 옵니다. 몸으로 올 수 있고요. 관계성 속에서 올 수 있고요. 별별의 시험이 다 오는데 그것을 무슨 시험이라고 해요? 불같은 시험이라고 합니다.
다니엘과 같이 말씀을 갖고 지키려고 하니까 어떤 시험이 와요? 그 친구들은 불의 시험이 옵니다. 다니엘은 무슨 시험이 왔어요? 사자 굴에 들어가는 시험이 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피할 길을 내셨습니다. 우리에게도 피할 길을 주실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말씀을 지키고 나가야지 안 지키고 나가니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지금 세상에서요 교회를 더 걱정하는데 난 그런 말 되게 기분 나쁘거든요. 세상의 교회를 걱정하는데. 그래서 내가 요새 가만히 생각하면서 아, 나도 집착하지 말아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마음을 비우는 훈련을 많이 되겠구나. 이게 그런 모습이 있구나. 보였는가 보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주께서 행하신 놀라운 일들이 많도다. 이것은 아벤 에즈라가 올바르게 지적한 바와 같다고 했어요. 그래서 이제 출애굽기 15장 12절, 11절. 출애굽기 15장은 어린 양의 노래, 모세의 노래입니다. 그러니까 새 노래 이렇게 주선하는 게 아니라 그냥 하는 게 아니에요. 이 관주를 통해서 다 앞뒤 문맥을 따져가지고 한마디를 툭 내놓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그것을 알아서 이제, 예? 뭐 문장 작성하고 설교도 작성할 거 아니에요? 2, 3분 제가 늦게 나오는 것은 끝까지 붙들고 있다 나오는 거예요. 졸고 있다 나오는 게 아니라 끝까지 붙들고 원고서 추정하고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잘 들어주시고 따라오시면 그것이 살이 되고 피가 되는 거예요. 예수님과 연합의 길을 갈 수 있는 그런 말씀의 힘이 된다는 말씀이에요. 예. 그래서 출애굽기 15장 11절에 보니까 여호와여 신중에 주와 같은 자가 누구오니까 주와 같이 거룩함으로 영광스러우며 찬송할 만한 위엄이 있으며 기이한 일을 행하는 자가 누구니까. 기이한 일, 이 페레의 기적 6381 6382요. 같은 말씀이란 얘기예요. 이것이 기묘자라 모사라 이게 나오는 거예요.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느냐. 좀 전에 말씀드렸어요. 창세기 18장 14절, 이사야서 9장 6절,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한 아기 한 아들. 성탄절 별, 예, 뭐 이렇게 뭐 이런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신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정사를 메었고 어깨가 뭐라 했어요? 세계, 세계. 주님의 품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와. 내가 너희를 안아줄게. 예? 내가 너를 품고 갈게. 우리는 1톤 차량밖에 안 돼. 예수님은 화물차로 오면 최고, 예? 그 특장차 있죠? 뭐 36톤. 그렇게 비교하는 것 자체도 말이 안 되지만 온 우주를 다 짊어지시고 지금 이렇게 운행하고 계셔요. 예? 운행하고 계셔요. 그 제가 말씀드렸죠. 뇌를 단층 촬영한 그 사진과 우주 전체를 그 허블 망원경으로 사진 촬영한 것과 보니까요, 뇌의 이 사진과 우주의 사진이 거의 비슷하다고 그래요. 그럼 누가 운행하고 있는 거예요. 그죠? 누가 운행하고 계시는 거예요.
신비하거든요. 우주는 지금 살아있습니다. 살아계신 분의 움직임에 있습니다. 지금 바다도 계속 돌아가요. 안 돌아가면 끝장나는 거예요. 끝장나는 거예요. 지구도 돌아가요? 안 돌아가요? 돌아가는 것은 지구본 이렇게 한번 돌려보세요. 안 돌리면 얘가 딱 서죠. 그런데 누구 이렇게 돌리면 계속 돌아가는 거예요. 지금 지구도 누가 돌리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 주님께서 이렇게 계속해서 돌리시는 거예요. 깨닫고 믿고 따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드릴 말씀이 많아. 주의 모든 귀한 일들을 내가 전하리이다. 시편 9장 1절 귀한 일을 셀 수 없이 행하십니다. 욥기 5장 9절 여기 관주 다 주님이 보십니까? 다 하시네. 주님이 다 하시네. 예? 창조사역을 넘어서 40년 동안 만나를 먹이신 것 그 정도가 아니고 그리스도의 성육신, 그에 의한 구속, 십자가의 구속, 죽음에서의 부활, 거듭남과 회심, 거듭나게 하셨어요. 예? 그리고 성도들을 세상의 악으로부터 보존하여 하나님의 왕국과 영광을 통해서 안전하게 지키시는 일이 놀라운 일이에요. 이 모든 것은 다양하고 여러 가지 은혜로 나타나기 때문에 경이로움의 대상이 될 수 있고요. 셀 수가 없다. 셀 수가 없어. 계시록 15장 이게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 같은 노래라고 있어요. 같은 노래. 그리고 우리를 향하신 당신의 생각들이 너무나 많아서, 예? 생각도 많아 누구도 주와 견딜 수 없나이다. 우리를 위하신 하나님의 생각 중에 하나가 뭐예요? 하나님의 법령들, 목적들, 조언들, 의도들. 그러니까 말씀대로 살면요, 살아가는데 지장 없어요. 말씀대로 살아가면 사는데 지장이 없습니다. 그런데 말씀대로 안 살으니까 무너지는 거예요. 어제 말씀드렸죠. 아세라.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다 했는데 그 복을 아세라로 바꿔버린다니까요. 어리석기 짝이 없어요. 하나님이여 주의 생각이 내게 어찌 그리 보배로운지요. 그 수가 어찌 그리 많은지요. 주님이 맞으십니다. 내가 세려고 할지라도 그 수가 모래보다 많도소이다. 내가 깰 때에도 여전히 주와 함께 있나이다. 나를 향하신 주의 인자하심과 계획하심이 어찌 그리 많습니까? 감탄을 절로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그런 자리에 서시길 바랍니다. 다 주님의 성육신과 죽음과 고난과 부활도 누구를 위한 거예요? 나를 위하신 주님의 계획이셨습니다. 주님의 생각이었어요. 내가 널리 알려 말하고자 하나 너무 많아 그 수를 셀 수도 없나이다. 아니, 다윗이 가만히 보니까 제가 무슨 말씀드려요? 다윗의 통찰력은 어디까지인가?
시편을 통해서 볼 때요, 대단한 사람이에요. 이는 내 생각이 너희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 길과 다름이니라 하면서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내게 돌아와. 나와 함께 하세요. 늘 주님 앞에 합당하게 살아가는 자리에 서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행하신 기적이 많고 우리를 향하신 주의 생각도 많아 셀 수도 없고 알릴 수도 없다는 사실을 다윗은 감탄스럽게 고백합니다.
주여 아버지.
우리 또한 그 자리에 서게 하여 주시옵시고 믿음의 자리에 세워져서 영광 돌리게